여자 몇 시쯤 출발하는데?
<laughs> 먹고 싶어? 먹고 싶어?
여자
아이고, 짜증, 짜증내지 마.
화내지 마!
알았어, 줄게. 알았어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앉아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리치 뿌이. 아니, 어머. 뿌이. 뿌이. 기다려. 뿌이. 옳지. 손. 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오늘따라 이렇게 짜증을 냈죠? 기다려, 기다려. 옳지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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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안 뺏어갔어. 내가 줬어. 언제 왔어? 리치가 경계하잖아. 뺏어가려고 그런다, 오빠. 어?
아, 이게 경계였다.
이거 밟으니까 지금 난리 난다.
<laughs> 놀랬어, 놀랬어. 리치야, 그거 아무도 안 먹고 싶어.